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C plus plus 입출력 시스템의 두 번째 시간, 포맷 입출력하고 삽입 연산자, 추출 연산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삽입 연산자나 어, cout의 put 그리고 write 멤버 함수는 포맷 없이 데이터를 출력합니다. 그런데 그 C 언어에서의 printf처럼 형식 문, 지정 문자열을 가지고 있잖아요. printf는 그것처럼 이 C 플러스 플러스에서도 그 포맷을 가지고 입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포맷 flag를 이용한 방법, 그리고 포맷 함수, 그리고 조작자를 이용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포맷 flag를 이용하는 방식은 그림과 같은 그 비트 단위의 변수를 가, 변수를 둡니다. 그래서 이거를 포맷 flag라고 해놓고 어, 이걸 참조해서 포맷대로 입출력을 하는 것입니다. 포맷 flag는 모든 입출력 stream에서 공통으로 사용됩니다. 자, 이 표와 같이 그 아이오에스 클래스에서 정수형 상수로 정의되어 있는데요. 그 하나 flag가 하나의 비트로 표현됩니다. 자, 이 화면처럼. 그래서 이 하나의 비트는 또 한 가지 포맷 정보를 표현하고요. cin이나 cout 입출력할 때 포맷 변수에 세팅된 flag 값을 반영해서 포맷 입출력을 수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포맷 변수를 우리가 서, 적절하게 설정하면서 입출력 포맷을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포맷을 지원하는 함수들이 setf, 그리고 뭐 지정하는 그 flag를 다시 해제하는 함수로서 unsetf가 있는데요. setf 함수 같은 경우는 어, 매개 변수로 그 포맷 flag를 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이전 flag를 리턴하는데 일단 설정된 그 flag는 해제할 때까지 계속 유지됩니다. 예제를 보면 unset 하고 아이오에스에 있는 디씨. 자, 디씨는 아까 표에서 보면은 십진수로 설정하는 것인데 unset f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십진수 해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setf에서 아이오에스의 hex, hexa의 약자죠. 그래서 십육 진수로 설정이 됐고요. 그러고 나서 출력을 하면 이 설정된 포맷대로 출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은 어, 십육으로 십육 빼면 한 자리 올라가서 일, 그리고 십오는 우리가 십육 진수에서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일, 이가 이렇게 일, 숫자 일, 그리고 알파벳 이가 화면에 출력됩니다.
아이오에스의 dec, 이건 decimal의 약자에서 십진수를 setf죠, 이번에는. 그래서 십진수로 설정하고 그 다음에 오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show point, show point라는 것은 그 실수로 표현하는 것인데 숫자가 존재하지 않는 소수점 이하에는 모두 영으로 표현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점 오를 출력을 하게 되면 이십삼 점 오 하고 영으로 이렇게 출력이 되겠네요. 앞에서 본 예제는 이 요만큼은 앞에서 본 예제, 그리고 show base라는 것은 십육 진수는 영 엑스 그리고 팔 진수는 영을 앞에다가 출력해주는 방식으로 출력하는 건데요. 그러면 아까 숫자 일과 알파벳 이가 삼십을 표현하는 거였죠. 근데 화면에 출력할 때는 이렇게 출력이 되겠네요. 영 엑스 일, 이 이렇게 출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uppercase는 대문자로 모두 바꾸는 거예요. 자, 앞에서 앞에서 설정되었던 것들이 해제한 적이 없기 때문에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앞에 거의 출력 부분에서 대문자로 바뀌는 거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세팅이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디이씨로 설정했네요. 그러면 십진수로 설정이 되고 show point는 어, 이건 소, 아까 예제에서 봤었죠? 그 소수점 이하 표현할 때 자릿수가, 자릿수를 영으로 채우는 거. 그래서 이건 앞에서 봤었고요. 그 다음에 scientific, 이거는 과학 산술형 표현에서 exponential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되겠습니다. 그, 그 거기에 계속 이어서 더 세팅이 되는데 show pos는 양수인 경우에 플러스 기호까지 함께 출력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포맷 함수 중에 width, fill, precision 굉장히 많이 사용 활용되는 그 포맷 함수인데요. 이것 첫 번째 어, width, 이거는 너비를 딱 정해놓고 그 너비 안에서 값을 그 다음 라인에 나오는 출력 함수에 나오는 값들을 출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fill은 캐릭터로 문자를 주겠죠. 그 문자를 빈칸으로 빈칸에 채우는 것입니다. 자, width가 열 개가 결정되어 있는데 내용이 세 칸만 출력된다면 일곱 칸을 이 fill로 채우는 거죠. 그리고 precision은 엠피에서 int형으로 숫자가 나오는데 유효 숫자 자릿수를 나타냅니다. 예제를 통해 보면 어, width 십 그러면 width 열 칸을 잡고 hello를 출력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다섯 칸이 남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정렬은 오른쪽 맞춤이에요. 그래서 왼쪽 다섯 칸이 비면서 이렇게 화면처럼 출력이 되겠고요. width 오는 다섯 칸을 잡고 십이를 출력합니다. 그러면 다섯 칸 잡고 오른쪽부터 십이를 출력하겠죠.
어, 그 다음에 퍼센트를 출력을 하겠고, 그 다음에 열 칸을 잡으면 퍼센트 다음부터 열 칸을 잡는데, 자, 그 다음 줄에 출력이 이어서 계속해서 출력이 들어가죠. 근데 그 다음 출력하는 이 코리아, 이것이 여기에 width 열 칸이 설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코리아의 슬래시 이 부분은 열 글자가 안 되죠. 그래서 이 빈 공간이 발생하겠고요. 그 다음은 연속해서 들어오는 거라서 연속해서 쭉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 fill은 앞에서 설정했던 열 칸 잡고라는 열, width가 그대로 살아있겠죠. 그래서 열 칸을 확보하고, 음, 아, 그 열 칸 확보하고 살아있었는데 다시, 다시 또 다시 주고 있네요. 자, width, 어, fill, 꺾쇠 표시, 그리고 열 칸을 확보하고 hello를 출력하는데 오른쪽부터 출력하겠죠. 그리고 꺾쇠 표시가 비어있는 공간을 채우게 됩니다. Precision 오 그러면은 소수점 이하, 유효 숫자, 소수점 이하까지 소수점 이상까지 다 합해서 유효 숫자 다섯 개로 표현하는 겁니다. 십일 점 영, 지금 십일 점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실수를 나타내고요. 슬래시 삼, 점, 실수 나누면 삼 점 육육 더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 전체 삼, 삼부터 해서 다섯 글자 유효 숫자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width, fill, precision을 이용해서 어, 예제를 구성하고 있는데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그 내용을 완성 예제로 만든 거예요. 조작자는 어, 이제 우리가 포맷을 줄 수 있는 방법 중에 세 번째 방법 조작자인데 이거는 stream 조작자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게 그 ANSI 아이오에스 표준 C++ 헤더 파일에서 정의된 특별한 원형을 가진 함수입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가 없는 조작자도 있고 매개 변수를 가지는 조작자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조작자는 항상 그 stream 삽입 연산자, 그러니까 삽입 연산자라고도 불리죠. 그리고 stream 추출 연산자와 함께 사용됩니다. 어, 매개 변수가 없는 조작자의 여기 화면에 예를 보면 보면은 바로 지금 여기 추출 연산, 아니 여기 삽입 연산자죠. 자, 삽입 연산자와 함께 사용되는데 hexa 이거는 어, 우리가 십육 진수로 설정하는 거였고 show base는 그 십육 진수는 영 엑스, 그 다음 팔 진수는 영이 붙어서 출력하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삼십을 출력하기 때문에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decimal, 그러니까 십 진수로 설정을 하고 showpos, 이거는 양수일 경우에 플러스 기호까지 출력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출력되는 게 맞죠. 그래서 매개 변수가 있는 조작자 같은 경우는 setW 이거는 width를 열 칸을 확보하는 것이고 setFill 하면은 꺾쇠 표시로 그 채우는 것을 세팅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렇게 삽입 연산자와 함께 출력 출력을 제어할 수 있는 포맷을 이렇게 매개 변수가 없게 매개 변수 있게 해서 도중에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이것을 조작자라고 합니다.
자, 매개 변수가 없는 조작자들 종류 쭉 있고요. 아까 봤던 그거를 실제 예제로서 표현하는데, 자, 이거는 안 본 거네요. bool alpha라는 예제는 어, 우리가 알파 그 boolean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true, false 자체를 표현하는 거죠. 위에서는 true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가 그 true, false boolean 타입으로 표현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영, 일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이제 boolean alpha로 표현하면 알파벳 타입의 boolean 타입, 그래서 true, false 그대로 화면에 이렇게 출력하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매개 변수를 가진 조작자들은 특정 우리가 세팅 값을 주어서 그 포맷할 수 있는 그런 함수들이 되겠죠. 음, 그 예제들을 보게 되면 어, setw 팔 여덟 칸 확보하고 그 다음에 비어있는 것은 점으로 출력하고 그 다음에 십진수, 그 다음 옆에 계속 이어서 가는 거죠. 어, set 열 칸 확보하고 그 다음 빈 공간으로 채우고 유효숫자가 아닌 곳은 빈 공간을 채우고 octa 팔, 어, 팔진수 그리고 hexa 십육진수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어, 다음 줄 내려가시오 해서 한 줄에 십진수, 팔진수, 십육진수를 여덟 칸 잡고 열 칸 잡고 열 칸 잡고 i라는 값을 출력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stream 삽입 연산자라고 하기도 하고 삽입 연산자 또는 삽입자 이렇게도 부르는데요. 우리가 평상시 많이 사용했던 출력에 사용됐던 것이죠. 그래서 이 삽입 연산자 같은 경우는 음, 그 화면에 즉 I, 아니, OS stream 클래스에 보면은 이렇게 중복 정의되어 있습니다. 어, int 영, character 영, 그 다음에 문자열들을 모두 그 출력할 수 있게. 뭐 실행 과정을 본다면 출력을 A 문자와 그리고 백이십삼을 주게 되면 A 문자가 어 이제 컴파일러에 의해서 cout 점 그리고 삽입 삽입 연산자 그리고 값 이렇게 호출이 돼서 operator라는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이건 cout에서 제공하는 멤버 함수인데 이게 그대로 폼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어, return 현재 현재 출력했던 그, 포, 그 포인트 그 참조형을 return하게 되고 거기에 이어서 백이십삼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따라서 나중에 출력을 하면 이러한 형태로 출력이 됩니다. 사용자 삽입 연산자 만들기. 자, 얘를 여기서는 이제 포인트라는 클래스는 멤버 변, 멤버 변수 엑스와이를 가지는 포인트가 있는데 이렇게 포인트 P 그 다음에 C, 이렇게 cout을 이용해서 삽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P에 있는 객체를 출력하고 싶다는 거죠. 이것은 기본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즉, 즉 앞에서 살펴봤던 중복 정의되어 있던 그 코스에서는 int형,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 int형, 캐릭터형, 어, 문자열 이렇게 되어 있지, 이건 포인트라는 클래스는 사용자가 임의로 만든 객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맞게 출력될 수 있도록 다시 그 삽입 연산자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북 클래스를 만들고 이 북이라는 객체를 스트림에 출력하는 삽입 연산자를 작성하기, 그리고 추출 연산자, 이거는 입력에서 우리가 썼던 것들인데 이것 또한 이렇게 정수, 어, 죄송합니다. 정수형, 그리고 캐릭터형, 그리고 문자열 이렇게 입력받을 수 있게 중복 정의되어 있는데 이 또한 어떤 특정 사용자가 만드는 클래스를 그대로 입력받기 위한 것은 아니죠. 그래서 여, 이것도 사용자가 적절하게 맞추어서 사용자 위주의 어, 삽입 연산자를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 그러니까 매, 그 삽입 사용자 정의형 삽입 연산, 어, 연산자 아까 추출 연산자 만들기부터 해서 삽입 연산자 만들기 이런 것들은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조작자도 그 매개 변수가 없는 조작자의 경우에서 뭐 사용자 정의 조작자 함수를 만들고 이거를 호출하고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이게 조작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출력할 때 도중에 사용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용자가 이렇게 정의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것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삼 주차 과제를 설명드리겠는데요. 어, 시험이 원래 십오 주차에 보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그 조교 선생님, 조교 선생님이 말씀 줘, 했었, 이게 조교 선생님이 시간표를 잡아서 저에게 알려줬었는데 제가 잠깐 착각을 해서 십오 주차로 알고 그대로 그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십사 주차에 시험을 보게 됐습니다. 이게 결론은 제가 십사 주차에 기말 시험을 봅니다. 따라서 제가 십사 주차 내용으로 파일 입출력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걸 좀, 좀 놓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파일 입출력에 관련된 사항 중에서 이진 파일 부분은 좀 제외를 하고 어, 예제 십이 점 일, 그 다음에 십이 점 이, 십이 점 삼 이 예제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예제는 화면에 코딩, 코드가 다 나온 거고 설명도 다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제를 음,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코딩을 하실 때 이왕이면 책을 좀 읽어 보시면서 이렇게 교재 오 절까지예요. 그 내용을 읽어 보시면서 어, 주요 이제 보충 설명을 소스 코드의 주석으로서 좀 작성을 해주세요. 그래서 실행하고 그 코드를 뭐 복사해서 워드 프로세서에 표로 넣는다거나, 그리고 실행 화면을 캡처해서 그림 삽입해서 워드 프로세서로 작성을 해주셔서 제출하시고요. 그냥 성적 처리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출 기간, 이 기간 꼭 완성해 주시고, 그 사이에 제출을 못했던 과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번 과제 제출하실 때 같이 압축해서 제출해 주세요. 그리고 거기에 그 설명도 좀 써주시고, 이게 과제가 그 출석을 나타내기 때문에 출석을 많이 안 하게 되면 점수를 좋게 줄 수가 없잖아요.
이게 심지어는 사 주 결석이면 F 학점. 이제 일 학년이 아니니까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번에 대면 수업, 이렇게 대면 시험으로 결정하게 된 것은 어, 여러분 뭐 괴롭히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이게 이론 과목이다 보니 백 퍼센트 절대평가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 퍼센트 절대평가였다면 여러분 대면 수업도 아니고 비대면 수업 시간에 공부하느라고 진짜 힘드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답할 수 있는 것은 성적 좋게 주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게 주려고 했는데 이게 백 퍼센트 절대평가를 할 수 없다고 들어서 그러면 변별력이 좀 있어야 되겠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대면 시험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일단 너무 광범위하고 그리고 또 과제 그때그때 과제만 했지 좀 공부를 충실히 못했던 학생들은 어, 시험 보기가 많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시험 힌트를 유월 십칠일까지 제가 기간은 딱 삼 일 이틀 이렇게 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일이 아마 수요일일 겁니다. 자, 달력을 보게 되면 십칠 일 수요일이고 저희가 금요일 날 시험 봐요. 그러니까 십칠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제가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십칠, 십팔까지 이틀 동안 좀 정리를 할 수 있게 제가 힌트를 드릴 건데 많이 드리진 않고 좀 적절하게 드릴 거고 이 힌트에서 거의 똑같이 구십 퍼센트 출제할, 출제할 겁니다. 어, 제가 시험을 보는 건 변별력이 필요해서 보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공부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라도 좀 외우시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그 힌트 없이 그렇게 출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험 보는 날 만나도록 하고요. 음, 그동안 같이 이렇게 코드도 많이 수정도 못 해주고 옆에서 많이 못 도와드려서 죄송합니다. 힘들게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과제 제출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시험 보는 날 만나보도록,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험에 관련된 건 또 자세한 것은 엘엠에스 공지를 통해서 공지할 테니까 꼭 공지사항 확인해 주세요. 고맙습니다.